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예수 믿고 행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는 예수 믿고 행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오늘도 기적은 일어납니다.
오늘도 기적은 일어납니다.
기적은 일어납니다. 아멘. 말씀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성도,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 믿으면 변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으면 달라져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으면 오늘 제목처럼 능력 있는 성도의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 믿어 가난한 사람이 부유한 사람이 되고, 병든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 되어지고, 사업에 실패한 사람이 성공의 사람이 되어지고, 남에게 천대받던 사람이 존귀함을 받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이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느니라. 미국의 지금은 작고하셨지만 유명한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영국의 대부흥회를 인도하러 가셨습니다. 그 부흥회에 한 성도가, 여자 성도가 참석을 해서 은혜 받기를 원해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주여, 오늘 이 대부흥회를 통해서 큰 은혜 받기 원합니다 하고 간절히 기도를 했는데 양 옆에 남자들이 앉았습니다. 그런데 목사님이 설교할 때마다 아이고 웃기고 있네, 저 말 다 거짓말이야, 뭐 이런 식으로 빈정대는 바람에 그 집사님이 아주 은혜를 못 받고 있었습니다. 아, 여보세요, 좀 조용히 하세요 하고 싶어서 이렇게 얼굴을 보니까 너무 험상궂게 생겨서 말도 못 붙였습니다. 할 수 없이 주여, 이분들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옵소서, 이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와서 은혜 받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는데 아, 놀랍게도 그 두 남자가 조용해지더니 목사님 말씀에 아주 경청하는 것이었습니다.
설교가 이제 다 끝났습니다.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오늘 이제 예수 믿기 원하시는 분들은 전부 앞으로 나오십시오 했을 때 놀랍게도 이 두 분이 벌떡 일어나더니 앞으로 걸어나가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심기도를 앞에 두고 있을 때 그 두 남자 중에 한 남자가 주머니에서 목사님에게 이렇게 꺼내서 이렇게 드리는데 보니까 지갑이었습니다. 바로 그 여자 집사님 지갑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소매치기로 살았습니다. 이것은 제 옆자리에 앉아 계신 분 것을 제가 소매치기 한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소매치기를 완전히 끊고 새 사람이 되겠습니다 하고
아멘.
그 여자 집사님이 간절히 간절히 마음속으로 기도했는데 잠깐 사이에 이렇게 소매치기가 변화되어져서 새 사람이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아무리 험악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심령이 쪼개지고 변화받게 되어져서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는 것을 믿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우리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아멘. 이 능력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날마다 흘러 넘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모세가 태어났을 때 아주 유대인들은 애굽의 극심한 박해를 받게 됩니다. 왜 박해를 받습니까? 유대인들이 너무나 자손들이 막 번성하는 거였어요. 너무 아이들이 많이 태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박해를 한 것입니다. 사실은 유대인들은 종이기 때문에 많이 태어나면 태어날수록 애굽에 좋은 일인 것입니다. 왜? 종들이 많으면 부려먹을 것이 많기 때문에 좋을 수밖에 없는데 너무너무 많이 늘어나니까 애굽에 걱정이 생긴 것입니다. 아니, 저렇게 번성하는데 쟤들이 반란을 일으키면 나라가 뒤집히겠구나 하는 그런 염려가 있기 때문에 이제 너무 많이 태어나는 것도 반갑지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나라의 법령을 세워서 남자 아이로 태어나면 이제 나일강에 떠내려가 죽게 하는 것이 법이 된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아, 이 사람들이 어디에 있든지 간에 다 성취되고 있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은 누구입니까? 아브라함의 후손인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칠십오 세 된 노인에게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며 하늘의 별과 같은 자손을 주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잊지 아니하시고 지금 이루어 가고 계신 장면이 애굽의 그 장면인 것입니다. 성경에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모든 말씀들은 다 성취가 되어졌고 지금도 성취가 되고 있고 앞으로도 다 성취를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 당대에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거부가 되게 하셨습니다. 차라리 그 고향 땅에 안주하고 있으면 거기서 더 잘 살 수가 있을 그런 여건과 환경일 텐데 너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맨손으로 떠났는데 거부가 되어졌고 또 나이 백 세가 되었지만 아들을 얻는 그런 기적을 체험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후손들을 통해서 유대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가고 계신 것입니다. 아브라함 이후 지금 사백 년이 지났지만 그 후손들이 비록 종살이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성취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칠 장 팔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에게 너와 네 후손에게 가나안 땅을 주겠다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애굽에서 이제 이끌어내셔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는 이스라엘 유대인들을 이끌어내어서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야 하는데 바로 그, 그 지도자가 모세가 된 것입니다.
당시 애굽의 법이 남자 아이들이 태어나면 나일강에 다 떠내려 죽게 했지만, 그래서 모세도 이제 남자아이로 태어나서 바구니에 나일강에 떠내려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애굽의 공주가 물놀이를 나왔다 떠내려가는 그 바구니 속에 아기 울음소리가 들리는 것을 보고 건져서 불쌍하게 여기고 왕궁으로 데리고 들어가서 그곳에서 이제 자기 아들로 키우게 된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죽어야 될 아이가 왕자의 신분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모세가 왕자의 신분이 되니 궁중에서 얼마나 훌륭한 교육을 받겠습니까? 나라 법을 배웁니다. 학문을 배웁니다. 무술까지 배웁니다. 한 나라의 지도자로 손색이 없도록 성장된 것입니다. 나이 삼십이 되었습니다. 사십에 혈기왕성한 나이가 되었습니다. 모세가 그 혈기왕성한 나이에 자기 민족이 정말 저 고생하면서 종살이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 분노가 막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 우리 민족이 너무나 고통당하고 있구나. 내가 우리 민족의 지도자가 되어서 저 애굽과 독립전쟁을 하고 싶다. 막 그런 여러 같은 마음이 생겼지만 하나님께서는 여건과 환경을 열어주지 아니하셨던 것입니다. 사실 세상에서는 혈기왕성할 때 어떤 일을 가장 최고조로 잘할 수 있는 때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는 그렇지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에게는 한계가 없습니다. 그분은 못할 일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장벽에 부딪히고 내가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할 수가 없을 때 주여 하나님 이루어 주옵소서, 주님께 맡겨드리옵나이다 하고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 하나님께서 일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능치 못함이 없게 역사하시는 것을 여러분들이 체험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모세가 그 나이 사십에 모든 것을 다 갖추었을 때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아마 일했다면은 실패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더 크게 쓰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살인자가 됐습니다. 애굽 사람과 자기 민족 간에 싸우는 모습을 보고 분개해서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이고 모래에 묻었는데 그것이 발각이 되어져서 이제 도망자가 된 것입니다. 미디안 광야로 도망을 가서 사십 년을 피해 살아야 했던 것입니다. 드디어 나이가 팔십이 되었습니다. 보니까 이제 노인이 되어져서 아무 일도 할 수 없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모세를 찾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나이 팔십에 이제는 자기 힘을 의지할 수 없고 하나님을 의지할 그런 시기가 되니까 하나님께서 비로, 비로소 불러 쓰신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왕 앞으로 나가게 하고 하나님의 전능한 능력으로 열 가지 재앙을 애굽에 내려서 그때마다 이제 강팍한 바로 왕을 이제 깨뜨려서 유대인을 출애굽을 시켜야 되는데 열 가지 재앙을 당한 끝에야 많은 손해 피해를 당하면서 이제 유대인들을 풀어줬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그토록 그리던 자유를 얻게 하고 하나님의 약속하신 너와 네 후손에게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을 또 성취해 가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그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의 말씀을 그대로 우리에게 다 성취해 가고 계신 것을 믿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나의 환경이 어떠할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오래 참고 끝까지 인내해서 하나님 붙들고 있으면 당대는 물론이고 후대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은 그대로 다 성취되는 것을 믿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때는 <clears throat> 티코차를 통한 재미있는 유행의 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티코차가 고속도로를 달리다 갑자기 섰어요. 고장도 아니고 시동 소리도 잘 나는데 왜 차가 섰을까? 내려가서 다 살펴보니까 티코차 바퀴에 껌이 달라붙어 있더래요. 그래서 꼼짝을 못하더라는 것이죠. 티코차에 얽힌 실제 이야기가 있습니다. 경남 창원에 아주 부잣집 사모님이 병에 걸렸어요. 우울증 병입니다. 남편은 고위공직자입니다. 아주 겉보기에는 남부러울 것이 없는 그런 집안이었습니다. 이, 근데 그 부인이 우울증에 걸린 것입니다. 우울증은 얼마나 무섭습니까? 우울증은 죽어야 낫는다. 그럴 정도로 무서운 병입니다. 치료도 힘들고 자살률이 그렇게 높은 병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부인이 그냥 세상이 귀찮고 죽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그냥 어느 날 십사 층에서 훌쩍 뛰어내렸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사람이 사 층에서만 뛰어내려도 사망합니다. 근데 십사 층에서 떨어졌는데 멀쩡했어요. 아니, 어떻게 멀쩡했을까? 보니까 티코차 위에 떨어진 것입니다. 티코차 위에 십사 층에서 떨어졌는데 차만 찌그러들고 사람은 멀쩡했던 것입니다. 티코차가 완충 역할을 해서 약간의 타박상만 입었습니다. 그래도 어, 심리적으로 안정을 취해야 된다 해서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됐는데, 그 병원에 입원해서도 아이고 내가 왜 살았나, 그냥 떨어져 그 자리에 죽지. 병원에 입원해서도 자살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마침 그 옆에 사는 한 권사님이 그 내용을 잘 알고 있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 부잣집 사모님이 너무나 안타까웠습니다. 한 걸음에 병원을 달려갔습니다. 사모님, 제 얘기 한번 들어보세요. 예수 믿으면 병도 고치고 행복해집니다. 권사님은 그 부잣집 사모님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제발 죽더라도 우리 교회 한 번만 나와보세요. 그래, 내가 죽을 때 죽더라도 이분이 이렇게 성의를 갖고 나를 찾아와서 복음을 전하니 내가 한번 교회에 나가봐야 되겠다. 그래서 그날 교회에 나가서 목사님 설교를 듣고 은혜를 받은 겁니다. 그래서 이 여인에게 내가 교회에 나가서 예수님을 만나니 우울증이 사라지고 그때부터 마음에 기쁨이 샘솟고, 아, 내가 세상에 살 가치가 있는 사람이구나. 내가 언제 죽을라 했었나 하면서 새 힘을 얻은 것입니다. 그때부터 매주 교회를 나오고 남편과 자녀들이 함께 교회를 나오며 행복한 가정이 되어졌다 하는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마귀는 어찌하든지 우리를 죽이고 멸망시키고 파멸시키는 일을 하지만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함께 하셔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도와주셔서 우리로 복된 인생을 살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 잘 믿으셨죠?
아멘.
예. 나는 예수님 잘 믿었습니다. 한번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잘 믿었습니다.
나는 예수님 잘 믿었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음을 믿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소매치기 두 남자가 부흥회가 아니고 극장을 가서 소매치기를 했다면 평생을 예수님 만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 권사님이 우울증에 걸린 그 사모님을 찾아가지 아니했다면 아마 그분은 끝내 십사 층에서 다시 떨어지고 말았을 것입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해야 할 이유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십구 세기 최고의 부자, 그러면 카네기죠. 카네기. 강철왕 카네기입니다. 그분은 젊었을 때 사업에 실패했습니다. 너무나 빚이 많아서 도저히 회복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절망이 되어서 내가 죽어야 되겠다. 이 빚을 어떻게 감당하나. 그리고 뉴욕의 뒷골목 어두운 길을 걷고 있는데 그곳에 이제 장사를 하기 위해서 이제 나오는 한 분이 있었는데 손수레를 앉아서 밀고 가는 그런 수레입니다. 바퀴도 조그맣고. 근데 그것을 밀고 가는 사람을 보니까 흑인이에요. 흑인. 흑인에다가 보니까 두 다리가 없습니다. 우리나라도 보면 이 다리에 튜브를 이렇게 감고 이렇게 손수레를 밀고 다니면서 장사하는 분들 간혹 볼 수 있었죠. 그런 분인데 그분 표정이 너무나 밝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향해서 Bless God you 하고 자기에게 인사를 건네는 거였습니다. 당신을 주님이 축복해 주기를 원합니다 하는 그런 인사였던 것입니다. 그 인사를 받으면서 카네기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내가 나도 지금까지 하나님 섬기는 사람이었는데 나는 정말 예수 헛믿고 있구나. 저런 장애를 갖고도 하나님 이름으로 멀쩡한 나를 축복을 하는데 내가 뭐냐. 마음을 다시 잡았습니다. 어머니가 자기에게 해줬던 유명한 유언이 있었습니다. <coughs> 너는 평생에 주님의 창고를 부하게 하라. 그러면 네 창고가 항상 부하게 될 것이다. 엄마가 그런 유언을 했었습니다. 카네기는 지금까지 내 욕심에 내 창고만 채우려고 발버둥을 쳤는데 이후부터는 주님 일에 충성했던 것입니다. 십일조를 드리고 교회 짓는 일을 하고 하나님 나라 전도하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 카네기에게 복을 주셔서 당대 세계에서 제일 부자가 되게 하셨던 것입니다. 카네기가 가장 은혜 받은 말씀이 바로 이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우리 같이 합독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너희로 넉넉하게 한 것은 너로 하여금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이 말씀에 큰 은혜를 받고 자기의 그 수십조 되는 그 많은 돈의 구십 퍼센트를 기부를 했어요. 기부. 죽기 전에. 그리고 십 퍼센트만 자기 자녀들에게 유산으로 남겨주었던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심고 거두시는 여러분 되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어느 분이 말하기를 고난은 축복의 변장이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엄청난 고난과 고통이 있어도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고 그분과 동행하면, 그리고 꿈꾸고 입술로 선언할 때 그 삶 가운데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믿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 믿고 바라면 현실로 여러분 앞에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다 말씀한 것입니다. 카네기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대로 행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외면하지 아니하신 것입니다. 모세가 우연히 태어났습니까? 나일강에 우연히 버려졌습니까? 또 우연히 그곳에 애굽의 공주가 나와서 물놀이를 했습니까? 왕자가 된 일이 우연한 일입니까? 우연히 하나님을 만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나가게 됐던 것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아브라함 때에, 아니 그 이전에 태초에 하나님께서 다 아시고 계시고 때가 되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많고 많은 사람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나를 아시는 것뿐만 아니고 나의 머리털까지 다 세시는 분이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거, 우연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 한 분도 안 계신 것입니다.
아멘.
부흥회에 나왔던 소매치기, 모세가 또 그랬던 것처럼, 카네기가 그랬던 것처럼, 부자 사모님이 예수 믿고 변화된 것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아시고 여러분을 부르셔서 여러분 예수 믿게 하고 오늘도 또 이 자리에 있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너희가 나를 찾고 찾으면 내가 너희를 만나 주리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너를 만나고 응답하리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주고 복 주시기를 원하시며 우리를 기다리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그 아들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하신 것, 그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의지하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인내하며 말씀대로 살아갈 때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능력으로 여러분들이 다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왕 우리가 예수님 믿었으니 하나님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 또 성취되고 있다. 말씀을 뛰어넘어서 체험하는 여러분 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가난하게 살던 사람이 부유해지기를 축복합니다. 병든 사람이 치료받아서 강건함을 덧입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업에 실패한 사람이 성공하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멸시받던 사람이 존귀함을 받고 칭찬받는 사람 되어지고 어디에든지 아래에 있지 않고 위에 있는 성도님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신 분이고 성경에 예언되어지고 선포하신 선언하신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반드시 성취되고 이루어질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성경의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말로만이 아니고 능력으로 체험하고 또 우리 주변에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나아가는 성도들이 큰 은혜 받고 능력을 체험한 것 같이 우리도 하나님 살아계심을 체험하고 그 축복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우리도 체험하는 그런 은혜로운 복된 성도들이 다 되어지기를 원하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